안녕하세요. 구브라더스TV의 명구
진구예요. 오늘은 한번 햄스터를 갖고 놀아보겠어요. <clears throat> 햄스터가 때마침 여기 와 있네요. 이름은 햄이고요. 정말 귀엽네요. 오늘은 한번 햄스터와 놀아보겠습니다. 야! 야! 햄스터는 이렇게 먹이를 줘야 돼요. 안 먹네. 야, 먹어. 아, 도망가네요. 아! <clears throat> 2층으로 이렇게 올라올 수 있습니다. 여기는 놀이방이에요. 딱 농구공이 있죠. 그리고 여기 어카. 그리고 여기 운동하는 곳이 있는데요. 한번 운동하는 곳으로 유인을, 아우 뭐야. 어이 깜짝아. 물릴 뻔했네. 내가 한번 이걸 내 손, 이거, 야! 안녕. 햄스터를 한번 다시 여기 2층으로 유인해 볼게요. 2층. 2층에 놀 게 많습니다. <clears throat> 눈 못 들어와 이제부터 여기를.
좀 풀어주세요, 진구씨.
네, 풀어졌습니다. 또 이제 1층으로 갔습니다. 여기. 그리고 여기 화장실이에요. 화장실.
아직 똥은 아직 안 쌌습니다. 보다시피 전 아까 전에 청소를 했거든, 햄스터 집.
맛있게 먹어라.
그거 먹고 있습니다. 안 먹네요.
조금밖에 안 먹었네요. 먹으려고 했습니다.
한번 저 놀이기구를 한번 타보면 어떨까요, 햄스터? 햄이.
그리고 여기에 이게 있습니다. 짜잔!
동굴이죠, 동굴.
이거는 햄스터라고 불리는 동굴입니다.
해미의 아지트.
동굴로 들어갔습니다. 한번 동굴 촬영해 보시죠.